안녕하세요, 빵형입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취업을 할 때, 신입사원이 취업을 할 때 어떠한 공부를 해야 되는지 테크트리 build order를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자, 지금 현재 프리랜서 일감 정보로 나오는 일들을 보면은 물론 legacy Spring이 압도적으로 많아요. 여전히 JSP, jQuery와 JSP를 쓰는 프로젝트가 압도적으로 많고, 근데 이런 기업들은 이제 천천히 이제 차세대 프레임워크를, 차세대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이런 기업들은 차고 넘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취업을 할 때 legacy Spring 개발 환경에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물론 지금 현재 국비 지원하는 그 교육 학원에서 배우는 과정들을 여전히 배워야 되는 건 맞아요. 어디로 갈지 모르잖아요, 여러분들이. 지금 SISM 프로젝트가 아직 legacy를 쓰는 데가 압도적으로 많이 있습니다. 또 이 얘기 하는데 서비스 회사 다니는 사람들, 야, 아직까지 그러냐, 빨리 탈출해, 이런 얘기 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야. 어쩌겠어. 그런 프로젝트가 여전히 대기업에서 주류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됩니다. 물론 나는 처음부터 어디 서비스 회사 갈 거야 라고 하면 그 회사의 개발 환경을 찾아보면 돼요. 찾아서 그 개발 환경을 내가 공부를 해서 맞춤식으로 공부를 해서 지원을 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 어딜 가야 될지 모르겠다. 지금 회사들이 신입사원을 안 뽑고 죄다 경력직만 뽑으려고 하는데 내가 그냥 무작정 한 회사만 목표로 가려고 한다라고 하면은 쉽진 않겠죠. 그쵸? 네, 그래서 이제 무엇을 공부를 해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래서 프레임워크 개발 환경 같은 경우는 legacy가 압도적으로 많고, 그리고 점차 Spring Boot가 제법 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Spring Boot에 Thymeleaf를 쓰는 거는 일부 있어요. Thymeleaf를 쓰는 데도 있어요. 그리고 뭐 Spring Boot를 쓰더라도 front를 뭐 Nexacro라든가 뭐 이런 front단 이런 솔루션을 쓰는 데도 많이 있고요. 일단 Nexacro, 투비소프트의 Nexacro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몰라, microservice를 하는 데 있어서 이게 투비소프트의 제품이 얼마나 가벼운지는 제가 최근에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떤지 모르겠어요. 예전에 그냥 legacy 환경에서만 Nexacro를 써봤고, 초창기에 Nexacro 막 나왔을 때, 버그 많았을 때, 이때밖에 안 써봤기 때문에 지금은 얼마나 나아졌는지는 제가 몰라요. 그리고 앞으로도 Nexacro는 더 이상 쓸 일이 없어요. 지금 회사에서는 자체 적으로 쓰고 있는 개발 환경이 있기 때문에 Nexacro는 쓸 일이 앞으로는 없는데, 아무튼 여러분들은 legacy 한 다음에 Spring Boot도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런 일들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front랑 back단이랑 이제는 구분이 되고 있잖아요, 점점. 그런데 React보다는 Vue.js가 압도적으로 많아요. 그리고 DB는 예전에도 제 영상 보면은 오라클을 공부해라. 물론 압도적으로 오라클을 사용하는 개발 환경이 많습니다. 근데 점차 MySQL, PostgreSQL 뭐 이런 데들, 이런 DB가 점차 늘고 있어. 뭐 MariaDB도 마찬가지지만 점차 늘고 있어요. 우리나라 DB도 뭐 저 한두 군데씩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표준 SQL 위주로 많이 공부를 해야 될 거예요. 오라클 같은 경우는 이제 TSQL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는데, 이 TSQL을 공부를 하게 되면 이제 오라클에 특화된 기능이거든요. 예전에는 MySQL 할 때 오라클 SQL처럼 join 걸거나 이러면 안 됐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요번에 그래서 저는 계속 MySQL을 쓸 때도 이제 표준 SQL을 쓰고 그랬는데, ANSI SQL 쓰고 그랬는데, 우리 직원이, 사원이 오라클처럼 똑같이 join을 거는 거야. 되네? 나 이거 몰랐거든. 그래서 표준 SQL뿐만 위주로 많이 공부를 해야 돼요. 오라클 SQL join이 된다라고 해도 어쨌거나 MySQL이나 MariaDB가 압도적으로 많은 게 아니잖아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요거 외에도 뭐 Postgre라고 읽는 것 같은데 PostgreSQL도 있고, 뭐 우리나라 또 뭐 있지? CUBRID, 뭐 이런 것도 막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표준 SQL을 위주로 좀 준비를 하면 어떨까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있네. Spring Boot로 넘어오면서 JDK는 이제 적어도 이제 1.8 이상이 많아졌어요. 이제 legacy Spring이 아니라 차세대 Spring Boot죠. Spring Boot를 쓰게 되면 기본적으로 JDK는 2점대가 1.5가 이제는 1.7이 됐었는데 2점대로 넘어가면서 이제 1.8 이상을 써야 돼요. 근데 또 재밌는 게 뭐가 있냐면은 전자정부 framework가 요번에 4.0이 3월에 나왔습니다. 이걸 보면 여기도 이제는 Spring Boot의 front는 React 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앞으로 Vue보다는 React로 많이 가겠죠. 왜냐면 전자정부 framework는 우리나라 공공기관에서 사용하고 있는 framework 개발 환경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제 그거 따라가야 되거든요. 기존에 개발되어 있는 개발 환경을 쓸 수도 있지만 이제는 새로운 framework를 적용하겠다라고 하면은 이제는 Spring Boot에 React 이렇게 써야겠죠. 이렇게 표준이 나왔기 때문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에. 그래서 그거 해야 되고, 이제는 JPA 뭐 이거 기본적으로 다 써야 되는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 그동안 우리 회사는 JPA도 안 하고 Spring Boot도 안 하는데 내가 이걸 왜 공부하지? React Vue 이거 안 하는데 왜 공부하지? 이런 생각을 했을 수도 있어. 근데 이제는 해야 돼. 이제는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비학원에서 뭐 HTML, CSS, JavaScript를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Java, JSP, 그리고 여러분들 뭐 기존의 서비스 회사 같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jQuery 여전히 해야 됩니다. 그거를 하고 그 다음에 Spring Legacy를 공부를 해야겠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리눅스입니다. 리눅스. 대기업에서 리눅스랑 유닉스를 쓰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국비 교육 과정에 있는지는 내가 모르겠어. 모르겠지만 리눅스랑 유닉스는 꼭 공부를 해야 돼요. 물론 우리가 유닉스 공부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그 윈도우에 이제 WSL2 되잖아요. 그냥 줄여서 그냥 WSL 요거 이용을 해서 리눅스 공부를 해도 되잖아요. 우분투 깔아가지고 해도 되니까 그렇게 해서 공부를 하고, 아니면 Docker, 내가 WSL 나 뭔지 몰라 그러면 Docker 하나 깔아가지고 리눅스 하나 Docker에다 세팅해가지고, 뭐 Docker 모르나? 뭐 아무튼 리눅스 공부를 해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로그는 볼 줄 알아야지. 그죠? 뭐 shell script 실행시킬 줄도 알아야 되고, 그 정도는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도 가볍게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는 기존의 국비 학원에서 배우는 과정을 설명을 했고요. 이제 추가적으로 공부를 해야 될 거. 앞에 얘기했듯이 이제 Spring Boot를 점차 이제 쓰게 됐어요. 3월달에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4.0이 나오면서 거기 개발 환경이 어땠냐, 어떻게 쓰여져 있냐면은 개발 환경 4.0은 JDK 11 이상 되어야 됩니다. 물론 운영 환경은 JDK 8 이상이에요. 그런데 개발 환경은 JDK 11 이상을 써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JDK 11 이상 써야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실제 운영할 거는 JDK 8이잖아. 8이면은 향상된 try catch문 향상됐죠. Try catch resource, try with resourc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try catch문에 이제는 close finally에 이제 close 하고 막 하는 거 있잖아요. 이제 안 해도 되잖아요. 이게 JDK 1.7부터 나오기 시작했는데 1.9에도 더 향상이 됐어요. 근데 그 기능을 쓰면 안 돼요. 어쨌거나 운영 환경도 개발 환경이 11인데 운영 환경도 11로 쓸 건지 안 쓸 건지 결정을 해야 되죠. 그리고 VAR이라는 내부 추론 변수, 요것도 JDK 10부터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도 개발 환경에서 쓸 수 있는데 막상 운영 환경은 1.8이야. 자바 8.0 이러면 안 돌아가겠죠. 그래서 이런 버전에 대해서도 명확히 알고 있어야 돼요. 이 내용은 빵형의 실전 자바 책에 자세히 명령어마다 이건 버전 이렇다 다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빵형의 실전 자바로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거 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은 추가적으로 Vue나 React를 공부를 해야 돼요. Vue 같은 경우는 SI 일감 정보, SISM 일감 정보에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앞서 얘기했듯이 전자정부 프레임워크에서 이제는 React가 정해졌어요. 근데 React가 좀 더 버전별로 좀 더 확인을 해 봐야 되기는 하는데, React 뭐 기존에 뭐 Thymeleaf도 있어요. Thymeleaf도 있는데 React 같은 경우에 페이스북에서 이제 유지보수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페이스북에서 유지보수하고 있는 React를 쓰는 것도 좋습니다. 뭐, 이거 자세히 또 어떻게 찾아봐야 될지 모르겠네. 제가 지금 사이트를 보고 있는데, 4.0에서는 jQuery가 여전히 있네. 4.0에서도 모바일 버전에서는 jQuery가 있어요. 1.45가 MIT 라이센스로 사용이 되고 있네요. jQuery가 완전히 없어지지는 않았네요. 자, 그리고 엑셀은 뭐 POI랑 JExcel 요거 쓰고 있고, Vue 검색을 해볼까? VUE 없네. React, REACT 안 보이네 요거는. 아무튼 카페에 오픈 그 GitHub 링크를 걸어놓으신 분이 있어서 봤는데, 전자정부 프레임워크 저기에 GitHub에 eGov Frame Template Simple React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 노드로 이제 세팅하는 거 뭐 git을 가지고 와서 clone 해가지고 이제 이거를 세팅을 하면 되겠죠. 사실 요번 회사에서는 IntelliJ를 쓰고 있어가지고 너무 편해. 지가 다 수정해주고 다 해네. 뭐 쓸데없는 코딩하면은 다 수정 알아서 해주고 좋네. 뭐 아무튼 이제는 딱 이런 코드들을 보면 이제 그 IntelliJ로 저도 이제 보게 되네요. 그런데 이제 어차피 전자정부 프레임워크도 이클립스 기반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쓰여져 있으니까 영상은 자, 설문조사라고 해야 되나? 투표, 카페에서 투표로 한번 알아봤는데 여전히 이클립스가 사용하는 사람들이 50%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클립스 위주로 계속해서 혹시 제가 영상을 찍게 되면 이클립스 위주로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국비학원에서 이거를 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뭐냐면 남들보다 좀 좋은 대우를 받기를 원한다면 학위가 필요해요. 취업은 고졸도 돼, 전문대도 되고 4년제도 다 됩니다. 근데 경력자일 경우는 이게 큰 문제가 안 되는데 신입으로 들어갈 때는 연봉에 차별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학위는 뭐 학점은행제를 나와도 되고 뭐 방통대 뭐 이런데 사이버대 뭐 다 됩니다. 되니까 꼭 학위를 꼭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보처리 기사 4년제 학위를 취득하신 분들은 정보처리 기사를 딸 수가 있기 때문에 따면 좋아요. 물론 SISM을 하지 않을 거다, 나는 안 갈 거야, 나는 서비스 회사 취업할 자신 있어 라고 하는 사람은 처음부터 굳이 딸 필요는 없어요. 근데 나는 어떻게 갈지 모르니까 일단 취업은 하고 보자, 그리고 이직을 하든 뭘 하든 취업을 하고 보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놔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남들보다 좀 면접 보고 할 때 좀 스펙 좀 더 쌓아야 돼, 그러면 SQLD 여기까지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해야 될 게 여러분들은 포트폴리오입니다. 포트폴리오도 제대로 안 갖춰지고 이제 면접 취업 전사에 뛰어들게 되면 이제 뻥튀기 회사에서 많이 연락이 오겠죠. 너 한 거 뭐가 있어? 뭐 할 줄 알아? 이러면서 포트폴리오는 자기가 그동안 공부를 했다라고 하면 그 결과물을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근데 포트폴리오가 없으면 결과물을 못 만들게 되겠죠. 그러면 나는 결국 내 실력이 아직 부족하잖아요. 부족한 상태에서 취업 전사에 뛰어들면 당연히 연락 오는 데가 어디겠어요. 제대로 된 데서는 면접 보면서 다 걸러버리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뻥튀기 하는 회사에서 너 와. 너 우리 회사에 3년차로 나가자. 자, 근데 여기에서 지난번에 저 카페에다가 어떻게 하면 뻥튀기로 들어가서 뭐 속일 수 있냐 뭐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일단 뻥튀기 들어가면 웬만하면은 다 걸려요. 걸리는데 면접을 누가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그 사람이 개발자이냐 아니냐. 저 같은 경우 짤없지 뻥튀기 안 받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꼭 준비를 해서 뻥튀기로는 가지 마세요. 가서 중간에 사실 뻥튀기 가서 끝까지 버틴 사람들도 있지만 못 버틴 사람을 너무 많이 봤어. 그래서 뻥튀기 하지 말고 좀 열심히 준비를 해서 실력으로 좋은 회사, 서비스, IT 서비스 회사까지는 아니더라도 좋은 회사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면 충분히 취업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Docker까지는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Docker를 공부를 하게 되면 개발 환경, 적어도 개발 환경 세팅은 쉬워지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뭐 오라클을 세팅을 한다든가 MySQL을 세팅한다든가 내 컴퓨터 설치 없이 Docker에다가만 세팅하는 거야. 그냥 Docker 이미지만 지우면은 그냥 깨끗해지죠, 컴퓨터가. 뭐 registry 뭐 지우니 뭐 살리니 뭐 이런 고민도 쓸 필요가 없이. 그리고 좀 더 공부를 하게 되면 Docker 기반으로 그냥 Java Spring Boot 그 소스 코드를, 소스 코드라고 해야 되나? Spring Boot jar 파일을 돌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Docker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이어서 Docker Compose 아니면 뭐 Kubernetes 이런 것도 더 공부를 하게 되면 어우, 웬만해서는 잘한다는 소리 들을걸? 근데 물론 거기까지 공부하는 게 쉽지는 않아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